왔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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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녕하세요, 낙입니다. 십일월 칠일 갑오징어와 문어 선상낚시를 다녀왔습니다. 외연도권 기성이 좋아서 하루종일 문어 위주로만 진행을 했고요. 이날 사용한 채비에 대해 간단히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합사에 핀도레 일 호 직결 후 핀도레 칠 호 네 개를 결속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에기는 일반 수평에기 두 개와 왕눈이 은비에기 한 개 이렇게 조합을 해서 사용을 했고요. 봉돌은 이십오 호와 삼십 호 병행하여 사용하였습니다. 급하게 장르가 변경돼서 문어 장비 없이 보유하고 있는 광어 다운 샷 장비를 조합하여 사용을 했고요. 문어 전용 장비를 사용하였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는 하루였습니다. 자세한 조과 내용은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Empty hearts and neon lights.
안녕하세요, 낙입니다. 자, 오늘은 오천항으로 갑오징어, 문어, 선상낚시 출조를 왔고요. 급하게 조금 문어 낚시를 변경이 돼서 조금 진행을 하다 보니까 뭐 전용 장비나 이런 게 준비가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보유하고 있는 장비로 진행을 할 거고요. 뭐 오늘 바람이 많이 불면은 내만권에서 갑오징어를 하고 외연도권에서 일단은 문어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거는 어, 드시면 되는데 큰 거는 어, 웬만하면 절체질 다 해드리니까 어, 만약에 늦게 가더라도 무리해서 밀지 마시고 그다음 배기 창 안 붙게 조심하세요. 배기 너무 붙으면 가벼워집니다.
나왔어요.
예.
잠깐만요.
이거 들어도 될 것 같은데.
가만 가만 가만.
문어 그 잠시 망 도망 안 가게 단도리 잘 지으셔야 됩니다. 이동할 때 도망가더라고요. 연통 들어갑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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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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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쪽 이쪽. 오. 그럴 뻔했네.
지금 타는 바닥은 부드러운 바닥입니다. 어, 거친이 없으니까 미끌림 조심 안 하셔도 됩니다.
오, 먹을 만한 거. 오. 내가 어제 먹어보니까 입에서 녹더라고.
식사하세요. 어디
식사하세요.
아니, 밥 안 먹을래.
너무 열정적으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멀미를 제가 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빵 사무장님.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이, 감사합니다. 뭐지?
문어 많이 기어다니네요. 문어 통발 잘 보시고.
왔어, 왔어, 왔어. 오. 낚싯대 문제가 아니지.
문어 주우신 분 한 마리, 또 한 마리 분실됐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먹었다 그랬는데. 이야, 이거 두 마리만 더 잡으면 백사십 개네. 아, 조류가 빨라지면서 미끼를 불편해. 어, 정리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 갑오징어 문어 선상 출조를 진행을 했는데 오늘 외연도에서 하루종일 문어를 집중 공략을 했습니다. 뭐 전용 장비를 사용하지 않았지만 나름 재미난 낚시를 진행을 했고요. 다음번에는 전용 장비를 마련한 후에 다시 문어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 거고요. 이제 시즌이 얼마 안 남지 않은 갑오징어 다음 주에 이제 다시 선상 낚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